자, 원소 주기 성질에 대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몇 번 설명해 볼까요?
팔 번이요.
십일 번이요.
팔 번과 십일 번.
음, 십 번이요.
자, 바닥 상태의 원자 에이비씨에 대한 내용인데요. 원자번호 삼에서 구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삼 번 리튬 중에서 구 번 플로린, 다시 말하면 이 주기 중에 에이비씨 원자가 있다고 합니다. 아시겠습니까? 홀전자의 개수는 A가 제일 많답니다. B가 C가 되고 있습니다. 알겠습니까? 홀전자를 세 개로 뗀다면 A가 세 개 있다면 질소가 되겠죠. 두 개 있다면 탄소 아니면 산소가 될 것이겠습니다. 한 개 있다면 리튬 그리고 붕소, 플로린 이런 놈들이 될 수 있겠습니다. 물론 아예 없다 하면 벨륨이 있겠죠. 원자 반지를 보는데 에이비씨 순으로 크답니다. 원자 반지름이 A가 제일 크답니다. A가 원자번호 칠 번 질소였다면 팔 번 산소, 구 번 플로린이 이런 관계의 원자 반지름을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홀전자의 수가 제일 많으며 A가 그 다음에 원자 반지름이 비씨 순으로 작아지게 한다면 A가 질소, B가 산소, C는 플로린이면 얘기가 잘 맞아 떨어질 것이겠습니다. 이해됐습니까? 그래서 B는 했습니다. B는 산소 쪽을 넣어야 되겠고요. A하고 C의 원자 번호 차이는 했습니다. A 칠 번이고요. C 구 번이네요. 이 차이 납니다. 되겠습니까? 이온화 에너지를 그려놨습니다. 이온화 에너지는 질소, 산소, 플로린 이런 식으로 이온 에너지가 그려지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C가 제일 크고요. C, 플로린이 제일 크고요. 다음 B, 산소는 오히려 더 작았어야 되겠죠. 되겠습니까? 역시 마찬가지로 이온 에너지도 그려놓고 시작을 하면 편하겠군요. 됐어요? 십일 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. 십일 번 문제는 바닥 상태에서 플로린, 플로린 마이너스, 알루, 알루 플러스 원자 반지 또는 이온 반지를 나타냈대요 했습니다. 구 번 플로린과 십삼 번 알루미늄을 제시하고 있는데요. 등전자 배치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등전자 이온 배치가 되면 플로린 마이너스와 알루미늄 쓰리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. 이해됐습니까? 됐나요? 그래서 십일 번에 주어진 게 X하고 Y가 주어졌고 Fluorine 마이너스가 처음부터 주어졌네요. 됐습니까? 마지막으로 Z가 주어졌습니다. Fluorine 마이너스보다 사이즈가 작은 건 fluorine 원자 자체하고 그리고 알루미늄 쓰리 플러스가 되겠습니다. 되겠습니까? 뭐 fluorine 마이너스가 이쪽에 쓴다면 알루미늄 쓰리 플러스는 여기 이렇게 쓰면 되겠죠? 됐습니까? 어. 아, fluorine 마이너스, fluorine 중으로 그리고 여기가 알루미늄으로 써야 할 것이겠습니다. 알루미늄 쓰리 플러스면은 fluorine하고 원자하고 비교해보면
Fluorine이 더 크지 않아요?
그게 더 클 것 같은데요, 그죠?
네.
이쪽에 fluorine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
Fluorine이 더 크지 않아요?
그죠? 다시 한번 한번 보죠. 그림을 좀 더 그려보겠습니다. 삼 번 리튬부터 구 번 fluorine까지 그리겠고 십이 번 나트륨부터 이렇게 되니까 어, 아, 애매한데? 십삼 번이고 구 번이고 전자 열 개의 전자고 이거는 아홉 개의 전자고.
어, 근데 꼭지리 차이가 안 나니까 십삼이 너무 세서 더 작지 않을까요?
음. 그러니까 핵의 전하이 더 큰 부분은 한데 전자가 이건 아홉 개고 열 개잖아요.
네, 하나밖에 차이 안 나니까.
전자가 반발력. 아, 여기 또 뒤에 힌트가 있네요. Y하고 Z의 홀전자 수는 같답니다.
어,
Y하고 Z의 홀전자 수가 같답니다. 홀전자 수 한 개거든요.
네.
역시 Y는 홀전자가 한 개 있어야 되니까 fluorine 되겠네요. 그럼 여기에 알루미늄 쓰리 플러스 할 수 있겠군요. 되겠습니까?
어,
예, 뭐 이런 힌트들을 다 읽어봐야 되겠군요. 음. 그래서 Z는 했습니다. 알루미늄이었지요. 됐습니까? 전자의 개수는 했습니다. Y fluorine이면 아홉 개 있고요. X 얘는 전자가 열 개 있죠. 됐습니까?
네.
기체 상태에서 전자를 한 개 뗄 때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는 했습니다. Y fluorine과 다음 Z 알루미늄. 알루미늄은 금속으로서 전자 떼기가 좀 쉽습니다. 에너지가 작습니다. Fluorine 쪽이 더 크겠습니다. 되겠습니까? 그렇게 답해 주시면 되겠네요. 그 애매한 부분에는 Y하고 Z의 홀전자 수가 같다는 글자를 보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
십일 번 얘기했고요. 십 번 해달랬나요?
네.
어, 십 번. 십 번 문제는 원자 더블유, X, Y, Z와 그리고 이온 반지름을 나타냈고요. 칠에서 십삼 번 중에 하나고 이온의 전자 배치는 네온처럼 되고 있다고 합니다. 뭐 결국엔 칠 번 질소, 팔 번 산소, 구 번 플로린, 십일 번 나트륨, 십이 번 마그네슘, 십삼 번 알루미늄 해야 되겠습니다. 이때 W는 원자 반지름 대비 이온의 반지름이 확 커져 있죠. 두 개 비교해 보십시오. W의 원자 반지름 대비 이온 반지름이 커져 있습니다. 그럼 W는 비금속이라는 생각을 해줄 수 있겠고 음이온이라는 생각을 해줄 수 있습니다. 이건 X 역시 어떨까요? W하고 X는 둘 다 동일한 효과를 볼 수 있겠죠. 이해됐습니까? 따라서 W하고 X는 이주기의 비금속 중에서 매칭해 놓으면 되겠습니다. 되겠습니까? X가 원자 반지름 좀 더 크니까 요놈한테 X, 요거한테 W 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겠습니까? 그래서 X의 이 마이너스와 W의 일 마이너스를 써보도록 했습니다. 반면 Y하고 Z는 원자 반지름 대비 이온 반지름이 작아졌어요. Y하고 Z는 그래서 금속이거든 라는 생각을 해줄 수 있겠고, Z의 원자 반지름이 좀 더 큽니다. Z 쪽을 나트륨, 그리고 어, Y 쪽을 마그네슘 잡아놓을게요. 되겠습니까? 그래서 Z의 일 플러스와 Y의 풀, 뭐 이렇게 잡아주면 적당히 될 것 같습니다. 됐습니까?
네.
뭐 물론 이게 한 칸 더 왼쪽으로 또는 한 칸 더 오른쪽으로 움직일 수는 있겠습니다. 어쨌든 이런 등전자 이온 배치를 보겠습니다. W 쪽은 예, 비금속으로서 원자 반지름 대비 이온 반지름이 커진 것을 볼 수 있겠고요. 비금속 원소입니다. 다음 이주기 원소 예, 두 놈과 삼주기 원소 두 놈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. 원자가 전자수는 했습니다. Z가 Y보다 더 크다. Z가 Y보다 더 크다. 원자가 전자수는 Z가 한 개면 Y가 두 개 되겠죠. 뭐 두 개, 세 개 해도 상관없는 부분이겠습니다. Y 쪽이 더 큽니다. 이해됐습니까? 그래서 원자 반지름과 이온 반지름 비교해가지고 이온 반지름 큰 두 놈, 더블유엑스는 이주기의 비금속들이었고요. 원자 반지름 대비 이온 반지름이 작아졌던 Y하고 Z는 삼주기의 금속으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되겠습니까?
네.
또 다른 거 해볼까요? 이 점짜리 질문 없으시면 삼 점짜리 푼 것 중에 질문할 거 있을까요?
더 없습니까?
생각하기는 없어요.
없습니까? 자, 여러분하고 어, 큰 이 단원 원소의 주기적 성질까지 소개했는데요. 뭐 앞에 좀 짜잘짜잘한 얘기들 좀 더 있긴 합니다만은 뭐 그런 것들은 뭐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그냥 스킵하고 넘어갔는데요. 혹시 조금 더 필요하다 하는 학생들은 어, 오늘 수업 후에 오늘 거 올린 거 이후에 어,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한 내용 올려보겠습니다. 뭐 난 그게 좀 더 필요하다 하면 그쪽을 좀 더 봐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맞죠?
어.